안녕하십니까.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 오늘은 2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그 시황은 제목에서 봤던 것처럼 조정이 다 끝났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야기를 해볼 생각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 관련해서 오늘 나온 뭐 적절하게 나온 리포트 하나가 있어서 소개드리고, 오늘 그리고 시황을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대로 보면 코스피는 휴장한 가운데 뭐 매물 소화 과정에서 뭐 등락 반복했다 이런 말이 있고, 또 하나는 좋은 내용으로는 뭐 코로나 백신 접종 관련해서 뭐 속도가 붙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영국의 전국 봉쇄 조치 출구 전략 발표 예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경기 정상화 관련해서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작용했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고, 또 이제 다만 단점으로는 <clears throat> 그러나 단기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 확대가 시장금리 상승 가속화로 이어져 증시 변동성으로 작용될 수 있어 금리 상승에 대한 부담감 경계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이런 걸 보면 이제 아까 이제 요거 내용 비슷하게 이제 회원분이 질문이 있었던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상반된 내용이 나오면 그러니까 좋다는 건지 안 좋다는 건지, 사실 시황 볼 때 항상 이렇게 나오잖아요. 모든 시황은. 그래서 시황관이 있어야 된다고 하죠. 본인의 어떤 시황관. 그러니까 뉴스나 어떤 기사들을 보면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 뭐 이런 뉴스들이에요, 대부분. 근데 저는 요 금리에 대한 이야기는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경기가 좋아지면, 분명히 경기가 좋아지면 금리가 따라 올라가죠, 보통. 그죠? 아이고. 경기가 좋아지면 이제 금리가 따라 올라가는데, 이제 경기라는 것과 금리라는 것, 이것은 뭐라고 할까요? 저는 이 중요한 것은 속도인 것 같아요. 속도.
이렇게 과거를 이렇게 돌아보면 경기가 이렇게 좋아지는 이 속도보다 금리가 먼저 올라가는 속도가 빠르면 시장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다만 경기가 좋아지는 속도가 빠르고 금리는 그거에 맞춰서 슬금슬금슬금 같이 올라갈 때는 시장이 강세장으로 계속 이어졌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선을 정해서 금리가 어디까지 올라간다면, 금리를 몇 번 정도 올린다면 시장이 어떻게 되고 이런 이야기는 사실 지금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오히려 제 생각인 거예요. 이거는 코로나로 인해서, 그러니까 백신으로 인해서 코로나가 이제 좋아지면서 잡힘 완화되면서 경기가 좋아지는 것, 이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보고, 경기가 좋아지고 과열되지 않게 금리를 조절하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속도가 중요한 것인데 그 속도를 지금 논하기엔 아직 빠르다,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 증시를 일단 보면 코스피가 이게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좀 길게 놓고 보면 좀 재밌죠. 아, 코로나가 요만큼 빠졌네, 요런 생각이 듭니다. 지나고 나보면. 그리고 8월, 9월, 10월 달에 해가지고 이때는 좀 움풍움풍 파이는 횡보 같았지만, 하락 같았지만 지나고 났더니 그냥 횡보네. 그리고 지금 이 구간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흔들리는 이 구간인데, 이 구간도 길게 보면 그냥 횡보네, 그렇게 무서운 이런 건 아니네, 이런 생각은 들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강세장에서는 조정이 나올 때 보통 10% 정도 전후에서 조정이 마무리되고 다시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세장으로 이렇게 쫙 가지만 사실 이걸 디테일하게 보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혹은 횡보하고 또 올라가고 내려가고 또 횡보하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횡보 이렇게 가는데, 이 추세, 이 강세장의 추세가 한 10% 정도, 마이너스 10% 정도까지는 올 수는 있지만 그 이상 가지는 않았던 것 같고, 근데 그 10%를 넘어서 더 내려와서 한 15%, 마이너스 한 15% 정도 이렇게 지수가 빠지면, 혹은 15% 이상 정도 지수가 빠지기 시작하면, 아, 이거는 뭔가 좀 달라지는 것 아닌가? 추세가 꺾이는 거 아닌가? 이런 이제 고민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난 8, 9월 달의 조정폭과 현재를 한번 좀 비교해 보면, 8, 9월 달에 가장 높았던 날을 기준으로 해서 하락이 가장 깊었던 때까지를 보니까 한 9% 정도 하락을 했고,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최근에 것도 이렇게 좀 보면, 이 최근에 것도 고점부터 저점까지를 이렇게 보면 한 10% 정도 딱 조정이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추세가 깨진 건 아니죠. 횡보라고 보긴 하는 것이죠. 근데 그러면 이것으로 조정이 끝났나? 하락이 뭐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찰나인 건데, 거기서 이제 저는 이런 말씀을, 저의 시황과는 어떤 거였었냐면 이런 거였죠. 분명히 20년도보다 코로나가 있었던 20년도, 아주 강하게 나왔던 20년도보다 21년도에 실적은 좋아질 것이고, 21년도까지도 대부분의 회사들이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것. 그러니까 즉 기업 실적이 꺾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강세 어떤 시황과는 유지하되 다만 많이 올라오면 조정은 있을 수 있을 것이고, 또 조정이 있다 보면 또 올라갈 것이고, 또 많이 이렇게 올라가면 떨어지고, 이런 것들은 반복할 것 같다라는 것이고, 최근에 이 모습은 한 PER 한 14 혹은 15배 정도까지에서 좀 유지가 됐었고, 다만 하락하지 않았던 것은 EPS가 계속 성장하고 있었던 것이거든요. 미래의 어떤 실적들이. 그런 관점에서 지금 이 강세장은 유지되는데 요 한 10% 정도의 조정이었던 것으로 봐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설 지나고 나서 지수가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거래대금도 늘었고 거래량도 늘면서 이제 지수가 좀 올라가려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것에 관련해서 오늘 메리츠에서 리포트가 하나 괜찮은 게 나왔습니다. 사실 제가 말주변이 없다 보니까 제 생각은 또 이와 비슷한 생각인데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딱 이렇게 오늘 이런 내용이 나와서 참 좋았다. 그래서 소개해 드리는데요. <clears throat> 제목에 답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이거는 이제 제 카페에다 올려놓을게요. <clears throat> 강세장 속 추세에 대하여라는 제목인데, 이 두 가지 관점으로 본 것이죠. 추세가 바뀌기 위해서는 top-down, 그러니까 좀 큰 의미에서, 혹은 bottom-up, 좀 작은, 좀 이거 약간 좀 다른 의미이긴 하지만 top-down과 bottom-up의 관점에서 어떤 변화가 오면 추세가 달라질 수 있다. 근데 top-down의 관점에서 보면 신용위험이라든지 유동성, 경색 이런 것들에 의해서 추세가 꺾일 때가 많았다라는 것. 그리고 bottom-up으로 보면 기업 실적이 급감할 때 추세가 꺾일 때가 있다, 뭐 이런 것인데 이것들이 한꺼번에 오는 경우도 있죠. 이번 코로나 같은 경우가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이 한 세 가지 정도 중에 하나 정도라도 들어가면 추세가 꺾이거나 그럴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요거에 대한 내용을 좀 보면 일단은 좀 top-down의 방식에서 보면 이렇게 보면은 투기 등급 이하의 채권의 스프레드가 요 흐린 색깔인데요. 이렇게 튀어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튀어 올라가기 시작하는 이 구간들, 사실 이게 이만큼 먼저 올라와 버리면 여기는 사실 주가의 저점이 되는 거죠. S&P 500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리고 이제 스프레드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벌써 여기까지 가면 그건 주가의 저점인 것이고, 사실 이 바닥에서 슬금슬금 올라가는 이런 구간에서부터 아, 지금 뭔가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어떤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채권 시장에서 먼저 이제 좀 움직이는, 반응하는 이런 모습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지금 보면은 스프레드가 오히려 안정적입니다. 그렇죠? 안정적이라는 것이죠. 그런 면으로 보면은 지금 뭐 신용등급, 신용위험에 대한 어떤 것은 없는 것 같고, 뭐 유동성 경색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여기다 이제 설명을 해 놓는데, 일단은 신용경색과 유동성 경색이 연결되다시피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아직 신용위험에 대한 어떤 위험이 없기 때문에 유동성 경색도 올 일이 없다. 그렇게 일단은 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bottom-up의 관점에서 보면 기업 실적에 대한 관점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기업 실적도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는 이 부분 때문에 오늘 좀 보려고 했던 건데요. 기업 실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시사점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기업 실적의 급감이라는 것은 시장 추세 이탈, 시장의 추세가 이탈된다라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저는 이거는 사실 제가 뭐 매크로를 보는 사람도 아니고 그 정도의 능력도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볼 수 있는 건 기업의 실적들이거든요. 근데 기업의 실적의 관점에서 보면 기업의 실적들이 막 꺾일 때는 확실히 시장이 꺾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그러니까 그 종목들이 모여서 시장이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종목들이 꺾이면 당연히 시장도 꺾인다 뭐 이런 것인데, 근데 하나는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아요. 기업 실적의 증가 속도 문제가 추세를 바꾸지는 않는다. 이것이 저는 오늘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지금 뭐냐면 기업의 성장률이 둔화된다고 추세가 이탈되는 건 아니다. 추세가 이탈된다는 건 기업 실적이 급감일 때 추세가 이탈된다 로 해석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S&P 500의 실적을 보는 건데, 여기 회색으로 좀 진한 회색 이렇게 세 군데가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연 단위로 해서 전년도에 비해 <clears throat> 기업 실적이 빠졌을 때인 건데, 그때는 어김없이 시장이 꺾이는 혹은 횡보라도, 이때 사실 되게 지금 지나고 나봤더니 작은 것 같지만 이때 상당히 이때도 하락폭이 좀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그리고 지금은 뭐 다 아는 이 코로나 구간이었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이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이 한국 시장을 봤을 때 21년도, 22년도의 실적이 꺾인다라는 게 아니고 오히려 증가하는 추세거든요. 이게 실적이 나올 텐데 여기 있네요. <clears throat> 21년도, 22년도, 그러니까 21년도, 22년도의 어떤 실적 전망치들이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 즉 강세장에서는 조정이 한 10% 정도는 올 수는 있지만 추세가 꺾인다 이러는 것은 조금 보기 힘든 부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리포트에서 나오는 것은 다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꺾이려면 유동성이라든지 어떤 신용등급에 의한 유동성 경색이 따라야 되고, 그리고 기업 실적도 급감하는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없다. 다만 2020년도에는 그런 것들이 있던 거였죠. 그래서 다 빠졌던 거였고, 그리고 향후에 기업 실적들도 좋고 지금 어떤 탑다운에서의 어떤 위험도 없기 때문에 지금은 겁먹을 건 아니다. 뭐 이런 것이죠. 여기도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나오긴 하는데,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의 어떤 그 기업들, 지금 가장 수출 동향을 보면 자동차, 반도체, 이쪽이 가장 좀 수출 증가율이 높잖아요. 그런 쪽의 대표 주식들을 좀 본다는 거죠. 현재 어느 정도의 수준인가. 그랬을 때 이 리포트에 나와 있는 것은 한 3단계 정도로 기업들을 보는 면 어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것도 매우 교과서 다운 이런 것인데 매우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소개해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기업의 어떤 성장 기업의 3단계라고 해가지고 첫 번째는 투자 확대가 이루어지는, 그래서 매출이 성장하는, 그러니까 매출이 막 나오지만, 그러니까 투자를 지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많이 했기 때문에 매출은 나오지만 사실 현금 흐름은 안 좋은 이런 구간이고, 두 번째는 그런 것들이 결실을 맺는, 그래서 투자를 회수하는, 현금 흐름이 turnaround 되는 이런 구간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이제는 다 깔아놨기 때문에 제대로 돈을 버는 이런 구간, 이익이 극대화되는 이런 구간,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오늘 제가 이거와 비슷한 종목으로 거의 초입에 있는 종목으로 오늘 관심 종목으로 사실 이렇게 설명 뭐냐 하나 그 뭐라고 할까요? 제가 오늘 그 카페에다가 올려놨던 거 있잖아요. 그거 한번 내용이 있는데, 이거 요걸로 표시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휴메딕스가 딱 그랬던 거거든요. 휴메딕스가 계속 무언가가 이게 투자가 많았었어요. 많아가지고 이제야 돈을 회수하는, 그러니까 매출은 막 이렇게 계속 증가하고 있었는데 현금 흐름이라든지 어떤 그런 관점에서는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올해 혹은 올해부터 시작해서 올해부터, 그러니까 작년 20년도 말부터 올해부터 시작해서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돈을 이제 모으는, 투자를 회수하는, 그리고 조금 지나면 이익이 확대되는, 극대화되는 이런 구간에 초입에 들어온 종목으로 휴메딕스를 좀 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2015년도부터 해가지고 아이고, 잠시만요. 2015년도부터 해서 계속 하락했던 겁니다. 근데 이제 요 올라갔던 건 뭐 코로나로 인해서 잠시 이제 반등했던 거고, 이제부터는 실적이 좋아질 거니까 좋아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매출은 계속 증가했던 회사인데 이제 투자 회수하는 기간으로 2단계로 접어드는 이런 모습들. 그래서 이걸 정리해보면 기업의 성장을 볼 때는 1단계가 투자를 확대하는, 매출은 증가하는 이런 과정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는 이익을 조금 버는, 이익이 턴하는, 세 번째는 이익이 극대화되는 이런 단계로 나눌 수 있다라는 관점이고, 그것의 예로서 아마존 혹은 테슬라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이 관점에서 1, 2, 3단계에서 한번 관점에서 한번 봐볼게요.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보이시나요? 매출이 성장하는, 투자를 회수하는, 이익이 확대되는. 여기서 볼 것은 FCF예요. FCF. 이 FCF가 마이너스였다가 조금씩 회수되다가 이익이 극대화되는, 그러면서 주가는 쫙 이렇게 올라가죠. 그리고 테슬라는 어디쯤이냐면 아마존으로 따지면 요 언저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매출이 성장하면서 하긴 하지만, 매출이 성장하지만 투자를 확대했기 때문에 현금 흐름은 좋지 않은. 근데 최근에 들어서 FCF가 좋아지는 이런 과정에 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이익이 확대되는 여기까지 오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성장주의 어떤 3단계의 관점에서 보면 아직 테슬라의 고점이다, 고평가다 이렇게 말하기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 시장을 좀 보죠. 카카오나 이런 것들을 좀 보면 카카오는 어떤가요? 이게 지금 이 회색 요거, 요 네모칸 요렇게 막 있잖아요. 요거를 보면은 카카오의 잉여 현금 흐름이 이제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아직 이익이 극대화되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단계인 것이죠. 그리고 엘지화학, 2차전지 쪽에 엘지화학도 보면 이제야 2단계 초입으로 들어가는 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멀었다는 거죠. 주가는 성장주로서 평가했을 때 아직 멀었다라는 것이고, 삼성 SDI도 이제 2단계 초입에 들어간, 그러니까 이익의 turnaround를 하는 시점, 현대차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이렇게 본다면 아직 우리 대표하는, 그러니까 반도체라든지 2차전지, 자동차 이쪽에, 그러니까 아니, 반도체는 뺄게요. 그러니까 2차전지 쪽의 산업을 보면 그런 산업이 많고, 반도체는 왜 뺐냐면 사이클 산업이기 때문에 이거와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보면은 지금 내가 매매하고 있는 혹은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이 아직 더 갈 주식인지 아닌지를 좀 한번 참고해 볼 수 있는 것이겠죠. 근데 이것은 뭐라고 할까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매매하는 것은 정말 장기로 보고 연간 차트를 보고 투자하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좀 어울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일간 차트 보는 사람들에게는 너무 힘든 것이죠. 그래서 저희 주변에도 저한테 이제 <clears throat> 주식을 물어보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생기더라고요. 최근에 한동안 없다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주식을 아예 안 했던 사람인데 남들이 한다니까 나도 주식 해볼까 하면서 물어보는 사람들. 그러니까 원래 주식했던 사람들 말고 아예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물어볼 때 있어요. 뭐 사야 돼? 이렇게. 그럼 제일 황당하거든요. 그 사람의 투자 성향, 투자 패턴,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내하는지, 성향, 투자 금은 얼마인지, 이런 것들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저도 모르지만 본인도 모를 거기 때문에, 그랬을 때는 저는 그냥 편하게 이렇게는 얘기해요. 한 5년, 10년 이렇게 두고 그냥 여윳돈으로 빼지 않을 돈이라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네이버 같은 회사, 그리고 조금 더 길게 보유할 수 있다면 헬스케어 관련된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회사들은 5년, 10년 이렇게 길게 본다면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정도까지는 해요. 그 정도까지는. 그런 관점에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들의 종목들이 아직 이익이 극대화되진 않은 종목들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네이버 같은 경우 저희도 보유하고는 있습니다. 네이버를 보유하고 있는데 네이버도 뭐라고 할까요? 지금 2단계 정도라고 보여요. 2단계. 이익을 혹은 2단계 중반을 넘어섰을까? 혹은 2단계 초입 정도는 확실히 된 것 같고, 이제 현금 흐름을 막 이제 모으기 시작하는 이런 단계. 그래서 우리 시총 상위주들이 종목들이 대부분 아직 괜찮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종목들도 좋고, 탑 유동성이라든지 어떤 신용등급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문제없고, 실적들도 괜찮고, 해당 시가총액 큰 애들도 아직 뭐 업이 끝난 것 같지 않고, 그리고 성장주들이고, 그래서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하고, 그런 과정에서 최근에 우리 증시의 10% 조정, 고점 대비해서 한 10% 정도 이렇게 볼게요. 고점 대비해서 한 10% 조정이 있었거든요. 이것으로 시장 조정은 거의 다 끝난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심스럽게 다시 포지션을 늘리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매수를 시작했고, 저희가 매수했던 거는 뭐 반도체 쪽을 매수했고, 뭐 사실 뭐 매수한 게 별건 아닌데요. 뭐 코덱스 반도체나 SK하이닉스 그때 말씀드렸던 거, 그리고 코덱스 레버리지 대신에 반도체, 코덱스 반도체를 샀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를 샀고, 그 다음에 중소형주 두 개를 샀는데요. 뭐 그런 의미로 뭐 매수를 다시 시작했고 합니다. 근데 다만 주식 비중을 뭐 확 늘리거나 이러진 않을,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봐요. 항상 조정 시 매수해야 되는 그 여유 자금들은 항상 좀 보관하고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주식 100%는 저는 항상 그렇게 하진 않아요. 주식 100%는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로 최근에 시장 조정이 다 끝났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하고요. 예, 오늘 방송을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